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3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새로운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간 제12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금까지도 주님의 십자가를 잘 묵상하면서 오셨지만 앞으로도 또 계속해서 주님의 십자가 깊이 묵상하셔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피부로 와닿고 심령을 지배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지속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아주 유명한 카피가 있지요. 광고업계에서는 마치 전설과도 같은 그런 유명한 광고 카피입니다. 어떤 거냐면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전자 제품에 대한 광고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텐데 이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는 말이 정말 요즘 젊은 사람들 표현대로라면 대박을 친 그런 광고 문안이었습니다. 이것을 만들어낸 분은 이 광고 카피로 광고업계에서 전설이 됐고 또 그러면서 회사에서 초고속 승진을 했다 하는 이런 기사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고 카피를 만든 분에 의하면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이 아이디어가 떠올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이 평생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문제라는 것을 들었다는 거예요. 정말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몇 년 그 수명이 다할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신앙을 선택하는 이 문제만큼은 잠깐의 문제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으로 영생을 선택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광고의 문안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삶에 있어서 선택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가장 가깝게는 매일 먹을 것을 선택해야 하지 않습니까? 먹을 게 아무리 많아도요, 그것을 뭘 먹을까? 우리는 선택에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아침에 집을 나설 때 우리는 오늘은 무엇을 입고 나설까? 입을 것을 선택하기 위해서 또 잠시 고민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지 않습니까?
또 운전을 해서 길을 갈 때도 어느 길로 돌아서 갈까? 우리는 길을 선택해요. 보행해서 걸어갈 때도 왼쪽 길로 갈까? 오른쪽 길로 갈까? 이것을 우리가 선택의 문제를 놓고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또 크게 보면 배우자를 선택하는 문제가 있겠고요. 또 공부를 하고자 하면 전공을 선택하는 문제가 있겠고, 졸업한 이후에는 직장을 선택하는 문제에 부딪히게 되겠고, 사업을 하고자 한다면 내가 이 시대에 내 재능에 맞춰서 어떤 사업을 하는 게 가장 적절할까? 여러분, 그 사업을 선택하기 위해서 고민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세상 사업 선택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삶의 가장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우리의 선택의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냐, 우리는 그것을 기준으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거장들의 특징이 뭡니까? 흔들리기 쉬운 그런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는 기꺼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선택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아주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저는 가끔 성경을 읽다가 뜻밖의 선택을 한 사람들에 대해서 감동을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종살이를 한 다음에 430년 만에 출애굽을 하게 됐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시킬 때 의외로 허다한 잡족들이 많이 따라 나왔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도 아닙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그냥 정착해 있어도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서 그 출애굽의 여정에 동참을 한 거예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떤 지위와 신분과 기업을 받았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들은 애굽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뜻을 좇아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그 출애굽의 여정에 나서는 선택을 했다는 것은 위대한 용기이면서 아마 하나님께서 저들의 그 광야길을 더 크게 축복하지 않았을까, 그런 상상을 하면서 성경을 읽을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을 묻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원주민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섬기니까 또 거기에 자꾸 동화돼 가니까 오늘날 너희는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해라. 너희가 선택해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이 나와 내 집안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선택하겠다고 하는 아주 강한 선택의 기준을 여호수아가 제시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도 그렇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그 우상 선지자들과 영적 대결을 펼친 다음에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실한 선택을 하라고, 바알을 선택할 것인지 아세라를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우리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분명하게 선택을 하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가장 극적인 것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요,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선택의 갈림길에 섰을 때 십자가를 지어야 할 것인가 아니면 십자가를 떠나야 할 것인가, 이런 갈림길에 있을 때 주님이 어떻게 선택하셨습니까? 그 선택을 하나님께 맡기잖아요. 아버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십자가의 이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십자가 길을 가겠다는 선택을 아버지께 맡긴 거예요. 피하고 싶은 고난이지요. 그래서 주님도 기도하실 때 아버지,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그 잔 못 옮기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피하고 싶은 고난의 잔을 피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기준으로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그 선택을 통해 자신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는 이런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도록 만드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메시아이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이시고, 그래서 주님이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든 선택의 기준이 자신의 명철이나 지혜가 돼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 처음 읽었던 5절을 보십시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여호와를 신뢰해서 선택해야지 내 명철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자신의 명철이나 자신의 지혜, 이것이 선택의 기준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경우에 내 자신의 경험, 내 자신의 지식에 의해서 선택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선택은 바른 선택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할 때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가득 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17장 7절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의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신앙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재물의 복을 많이 받아서 또는 무슨 관직의 복을 받아서 명예를 드높이 받아서 이게 복 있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것도 복 있는 거지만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복이 진짜 복 중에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셔서 이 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가끔 우리 자신의 명철 또는 지혜, 경험, 지식 이런 것에 의지하느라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에 매임받아 주님께로 돌아와 주님이 선택하신 것처럼 주님의 그 길을 아버지의 뜻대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라고, 주님의 뜻대로 하시라고 그렇게 의지하고 맡겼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살아가며 하나님, 사람의 뜻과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의와 아버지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중에 살게 하시고 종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덕을 끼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과 간구와 도고와 감사를 들으시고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백성들에게 하늘의 것으로 충만하게 채우시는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아침 기도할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범사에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해달라, 주님의 나라에 순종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또 두 번째는 우리나라가 복음 안에서 평화로운 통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남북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념과 또 군사력과 경제적인 이런 모든 면에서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복음 안에서 정말 평화로운 통일을 맞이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이 깨어 기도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신음을 하는 세상이 됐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우리 인간의 탐욕에 의해서 자꾸만 깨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자연의 질서가 평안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피조물까지도 구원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이 창조물들을 우리 인간이 겸손하게 감사로 잘 보존하면서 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주님께 아뢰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